1월 10일 우크라이나는 레닌그라드 지역에 위치한 가치나의 아세톤 생산 공장을 UAV인 항공기로 공격했습니다. 이 공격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긴장이 계속 고조되는 가운데 발생한 사건으로 그 영향은 즉시 지역사회와 산업시설에 미쳤습니다. 공장이 타격을 받으면서 생산 활동에 차질이 생긴 것으로 알려졌으며 일부 보고서에 따르면 이 공격은 전략적인 목표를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공격에 앞서 레닌그라드 지역의 주지사는 공장이 위치한 마을에서 발생한 또 다른 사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주지사는 UAV를 통한 공격이 또 다른 민간 시설에 영향을 미쳤으며 한 개인 주택에서 발생한 화재가 UAV 공격에 의한 결과임을 보고했습니다. 이 화재는 마을 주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고 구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러시아 당국은 즉각적으로 해당 공격에 대해 공식적인 반응을 보였고 이에 대한 조사와 함께 추가적인 군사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전반적인 전쟁 상황에서의 드론 활용과 그로 인한 민간 피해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부각시키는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